일단 지금은 데드리프트부터 할 건데 혹시 데드리프트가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계실까요?
데드 하다 부상을 좀 당해서 좀, 예, 계속 여기 밑에 그 꼬리뼈 쪽에 <laughs> 계속
어디 쪽 부상 당하셨어요 혹시? 꼬리뼈? 아, 꼬리뼈 쪽. 일단은 제가 데드리프트를 알려드릴 때 이제 기본적으로 컨벤셔널을 알려드릴 거예요. 뭐 기본적으로 원래 Romanian부터 하고 conven을 가야 되는데 오늘은 약간 좀 속성으로 컨벤셔널을 할 겁니다. 일단 먼저 저희가 이제 힙 힌지 동작을 제대로 해주셔야 돼요. 데드리프트의 기본은 일단 약간 스쿼트랑 다르게 힙의 위치가 변하지 않고 그냥 뒤로 빼주는 느낌 생각하시면 돼요. 근데 보통 초보자분들은 이 힙 힌지 자세를 못 하시기 때문에 이런 밴드가 필요한 거예요. 파트너가 있으시면 이런 밴드로 골반에 걸어서, 아니 파트너가 없으면 골반 이제 묶어도 돼요. 이런 데 묶어가지고 한 사람이 당겨주는 거예요, 골반을. 그 다음에 힙 힌지 자세 만들어주면 돼요. 데드리프트처럼. 네, 그냥 데드하는 것처럼 만들어주면 돼요. 네, 데드하는 것처럼 쭉 빼주면 돼요. 이런 식으로. 그럼 골반이 자연스럽게 뒤로 빠지거든요. 네, 이거를 못 하시는 분들이 아까 이제 꼬리뼈 쪽 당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당겨서 약간 이렇게 숙여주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. 그냥 인사하는 듯한 느낌으로. 네. 이렇게 해주시면 저희가 힙 힌지 동작이 완전 좋게 나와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플랫 데드리프트 할 때 많은 도움 되실 거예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밴드를 제가 왜 구매하시라고 하면 이제 힙 힌지까지 됐어요. 이제 힙 힌지까지 되는데, 네, 힙 힌지까지 됐어요. 더 내려가 볼게요. 더 됐어요. 자, 보통 여기까지 나왔을 때 무릎이 안쪽으로 모이시는 분들이 있어요. 데드리프트 할 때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네, 무릎이 안쪽으로 모이거나 뭐 그런 경우에는 중둔근이나 안쪽 내전근의 영향이 커요. 네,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항상 이 밴드를 갖고 오시라는 게 이 밴드로 중둔근이나 내전근을 풀어주면서 운동을 하시면 많은 도움이 돼요. 뭐 예시로 뭐 요즘에 힙 밴드 많잖아요. 그걸 무조건 사용해 주셔야 돼요. 해외에서는 이제 파워리프팅 이제 스쿼트 하기 전에, low bar 스쿼트를 하기 전에, 혹은 이제 스모 데드리프트 하기 전에 무조건 힙 밴드를 끼고 이렇게 묶어가지고, 너무 세게 묶지는 말고 적당하게. 원래는 힙 밴드를 묶어서 하면 좋긴 좋은데 지금 힙 밴드가 없으니까 제가 이렇게 사용할게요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스쿼트 본인 스탠스를 만들어 주는 거죠. 자, 만들었어요. 자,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께서 하셔야 될 게 이 무릎이 항상 발끝 방향으로 가주셔야 돼요. 네, 절대로 이렇게 어긋나거나 그러시면 안 돼요. 그래서 발끝 방향으로 스쿼트 한 20개 정도 하는 거죠. 그렇죠. 그러면 이제 중둔근 쪽에 자극이 와요. 그럼 저희가 이런 워밍업으로 20개 할게요. 네. <laughs> 워밍업으로 <laughs> 여러분들께서 엉덩이도 잘 쓸 수 있고 엉덩이도 깨어나니까 좀 더 효과적인 데드리프트를 할 수 있어요. 아까 이제 요추 쪽 다치신 이유가 그런 원인도 있을 거예요, 분명히. 네, 엉덩이를 좀 써주셔야죠, 이런 식으로. 네. 그리고 좀 이게 익숙해진다 그러시면 이제 스탠스를 바꾸는 거예요. 약간 이런 식으로. 하나 했으면 모아주고 하나 해주고 이런 식으로 스탠스 바꾸면서, 네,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좀 더 좋아요. 그런 식으로, 네, 이런 식으로 항상 무릎을 벌려준다는 느낌으로, 네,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운동 전에 한 50개 정도는 해주거든요. 충분히 워밍업이 됐으면 이제 한번 스쿼트를 해보시면 좀 더 이 고관절이 잘 열리면서, 다리가 열리면서 고관절을 안정적으로 쓸 수가 있어요. 보통 스쿼트를 하다 다치신 분들, 뭐 데드리프트 하다 다치신 분들이 이 고관절을 제대로 못 써서 다치신 경우가 많아요. 네. 제가 벤치프레스 할 때도 저희가 견갑의 패킹이 중요하잖아요. 근데 견갑을 제대로 못 쓰면 어깨가 찝히거나 다치잖아요. 마찬가지예요. 이것도 항상 이 고관절이 능동적으로 움직여야 돼요.
음.
그래서 처음에 이제 헬린이 분들 같은 경우에는 데드리프트나 스쿼트를 할 때 무조건 이걸 해주셔야 돼요. 만약에 좀 어렵다 그러시면 약간 뒷짐지고 이렇게 걷는 거죠. 중둔근 풀리도록 이런 식으로 걷거나 뒤로 가거나. 네. 그럼 엉덩이가 좀 약간 느낌이 오고 약간 불타오르는 느낌이 들 거예요. 그리고 그걸 끝나고 나서 빈목으로 워밍업을 해주시면 어떤 스탠스든 뭐 버딩크도 괜찮아지고 많이 좋아질 거예요. 혹시 이거 해보신 적 있으세요? 한 번씩?
아니,
아, 그러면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아까 다치셨다고 하셨으니까 본인 스탠스로 만들어주세요. 네. 일단 이 정도로. 네.
네.
그 상태에서 천천히 무릎을 벌린다는 느낌으로 엉덩이를 쓴다는 느낌으로 앉으시는 거예요. 네, 그렇죠. 여기 당기실 거예요. 그렇죠.
예.
이 상태로 10개만 해볼까요?
네.
하나, 그렇죠. 둘, 무릎을 벌려준다는 느낌으로. 셋, 그렇죠. 넷, 하실 때 엉덩이 자극이 올 정도로. 네. 약간 좀 타오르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. 다섯, 그렇죠. 일곱, 그렇죠. 여덟, 하나요?
아, 예. 확실히 예, 땡기는 것 같아요.
엉덩이 오죠. 예. 이제 이렇게 다치신 분들 같은 경우에 무조건 이제 엉덩이 잘 쓸 줄 알아야 돼요. 저희 하체 중에서 가장 힘이 센 부위는 어딜까요? 인체 중에서 엉덩이가 가장 힘이 세요. 혹시 그 이상화 선수 아세요? 피겨 스케이팅? 그 선수가 보통 이게 하체 힘으로 민다고 생각을 하는데 다 엉덩이로 미는 거예요. 엉덩이 힘이 가장 세요. 또 이제 야구, 제가 타자가 딱 쳤어요. 허리 힘으로만 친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허리 힘이 아니라 엉덩이로 탁, 엉덩이를 가장 많이 훈련을 해주고 강화시켜줘야 돼요. 그래서 뭐 hip thrust 그런 거 있잖아요. 무조건 해주셔야 돼요. 네, 특히 이런 힙 밴드도.
<laughs> 네.
<laughs> 네. 네.